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넌 텐션이 똑같구나, 집바나. 진짜 체력 좋다. 어려서 그런 거겠지?
힘들어요.
힘들어? 힘든 티가 하나도 안 나.
<laughs>
너무 부러워.
너무 힘들어요. 요즘 공기도 참 맛있고 너무 다이어트 힘들어요.
좋아, 한 번에 한 걸음씩.
이제 그만둬, 잭. 그 싸움이 당신 자신을 갉아먹고 있어.
우 예쁜 누나다.
5, 4,
아니 아까 제가 하품했잖아요.
1.
하품했잖아요 아까.
어,
목표 잠금 해제까지 30초.
네, 갑자기 누가 우우 이러는 거예요.
어, 어. 그래, 누가 했지?
겐지요.
아,
그래가지고 대답해줬어요.
어, 잘했어.
이거. 아, 포탑 부숴주세요.
포탑 부쉈고 힐 밴 힐 밴 힐 밴 없어요.
오,
포탑
아니 메카펑 메카펑.
네.
뭐가 이렇게 아파? 어,
여기 엄청 많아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 아우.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럼.
다섯 필.
바스필 바스필.
버스 사용.
돌멩이 맞춰놨어요.
넹.
위에 야타.
겐지님 죽지 마요.
아이씨, 이러면 안 돼. 어머나, 뛰어, 어머나.
하나 필.
아나 아나 갑자기 나이스.
내가 나이스.
와, 이거 뭐냐.
다섯도 필인데?
바스컷 바스컷.
오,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요?
오, 잘한다, 잘한다. 포탑 깨는 중. 응.
포탑 부숨.
부엌이.
아 힐 밴 맞았다.
어, 어,
방벽 없어요.
오케이. 어머나?
바스, 바스,
큰일 났네. 아, 죽었네.
어? 아나 왜?
아나 여기.
아나 굴려?
어.
오케이.
어, 빠졌다, 빠졌다.
케어 됐어.
네, 감사합니다.
뽕선, 뽕선. 뽕선 반. 뽕선 개피. 나이스.
오, 나이스. 안 보이는데?
바스, 바스 개피.
야, 포탑, 포탑, 포탑 저거. 아, 포탑.
힐 되나?
안 돼!
아, 바스, 아니, 포탑이 안 부서져.
일단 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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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나,
살아야 돼.
어, 윈스턴이 밀어줘가지고 살았어.
어휴.
어, 고맙다.
윈스턴이 살려줬는데?
내가 죽었어.
어. 안 돼, 뺄 수 있나요? 아.
어, 아이고.
와, 반발로 쓰네.
오호.
잘못 끊겨. 캔윈, 캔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이노 겐지 가죠? 네이노 겐지.
네.
작업을 했어, 작업을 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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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잠깐만. 아, 안 보여, 안 보여, 겐지.
안 아파, 안 아파. 겐지 못 봤, 안 보였대요.
어. 아니, 겐지가, 어, 어떡해.
아이고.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아이고,
아?
아, 나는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아, 시그마, 시그마.
알갈.
아, 겐지, 아, 아까 아쉽다.
좀 쏘리. 뒤에 저 원숭이.
응, 알아.
뒤에 몽키, 몽키 반.
어.
바스커, 바스커.
나이스.
클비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나이스. 이거 칩반이 그거 가면 되나?
나노 못 쓰나?
나 너 알려줘.
예.
자리야.
잘해, 잘해, 반.
안 되겠다. 미안하다. 그냥 겐지로 줘버렸다. 아, 겐지래. 저 리퍼로 줘버렸다. 어, 감자알님. 어, 여기 누구랑 싸우고 있는데? 어.
준호반, 준호반. 준호는 잡았.
네.
아이고. 바스까지 잡고 왔네. 자리 먼저, 자리 먼저.
된다, 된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먹는 중, 먹는 중, 다 먹는 중.
어머나. 오케이, 오, 게이드, 게이드.
아야야야야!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大丈夫,大丈夫.
어,
오케이, it's okay. Winnable, winnable. 쏘저놈, 쏘저놈, 쏘저놈.
어, 오, 아, 나 씨발.
워, 워. Calm down, calm down.
어우.
아!
오, 안 와.
큰일 났다, 좆됐다.
어, 가고 있어. 우리가 많이 먹었다, 그래도.
It's okay, it's okay.
응. 오, 감자님 살았다.
저격수, 위로우.
나
전진 배치
오케이.
위로우 메이커.
어디?
먹었어요, 자탄.
어, 나이스. 게이드.
하나 반, 하나 반.
힐밴도 피었고.
오, 너무 잘하고.
Heal me, heal me.
해줄게, 해줄게. 어, 걔도 나이스. 어, 위도우. 나이스. 와, 걔도 너무 좋고.
저기
아!
나 화물. 자, 로봇. 아이고.
아이고, 힐밴.
괜찮, 괜찮.
어, 안 와볼래요?
어,
근데 아잉눈 죽지마.
어. 안 되겠다. 디디, 화물.
여기 봤어요.
오, 형.
오케이.
디디 화물? 아, 화물 납치당한다.
알았어.
오케이.
역시. 젊은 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안 나가고 있어요.
아, 뭐야, 이거.
<laughs>
위도 왼쪽. 디바 개막하는 중. 때리세요. 엄마 죽겠다.
어, 안 돼, 돼. 아!
할게요.
와, 오자마자 죽었어. 미쳐버리겠네.
오케이, 파스커, 파스커.
어우, 내가 죽었다.
아, 잠들었다. 죽었다.
에이. 까비, 까비.
끄.
다시, 다시.
완충, 완충.
What?
알았다.
어,
저 공이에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힐 밴 빠졌고.
전진 배치 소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놈들이 로봇을 차지했어.
아, 어?
어.
어?
와, 이거 잠깐만, 나 이거.
아우!
남은 시간 60초.
어.
와우. 와우, 와우.
까비.
아, 아.
다 죽었다.
남은 시간 60초.
아프다.
와우. 잠깐만요. 다시 가고 있거든요.
안쪽으로.
안 돼.
내 거미줄에 걸 여기 적이 자고 있다.
Regroup, regroup.
네, 저 이제 바꿀게요.
네.
남은 시간 30초.
거리댐감.
근데 얘네 그거 시간이 얼마 없다. 우리가 한 번만 막으면 되지 않나?
이쪽이다. 놈들이 바리케이드를 움직이고 있어.
저 화물로 바로 갈게요.
네.
남은 시간 10초.
어, heal ban nice.
파스컷, 파스컷.
너무 잘하고. 오, 감절, 감절.
주노컷, 주노컷.
Nice.
덩.
나이스.
Nice.
예, 나이스 궤도.
Welcome together.
로봇을 지켜.
예.
승리.
에? 저 원래 플랜데요?
네. 어?
아, 아니, 아니. Welcome to Platinum 이러길래. <laughs>
아, 누가?
최고의 플레이.
아잉눈이.
뭐야.
오.
잠깐 했는데.
오, 뭐야, 뭐야.
뽕 주셔가지고 힐 밴도 잘 들어가고.
오, 나이스, 나이스.
메이노. 메이노 강화제.
너무 잘한다.